어머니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오히려 조금 더 동기부여가 됐던 부분이 엄마가 되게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셨지만 자식 하나는 되게 잘 키웠다라는 말을 듣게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더 열심히 공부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부모님이 돌아가셨다고 해서 동기부여가 사라졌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,
네네. 이야.
그 하늘에서 이제, 이제 돌아가실 분은 더 이상 뭘 하실 수가 없잖아요.
네네.
그래도 어쨌든 돌아가신 분이 세상에 창조하신 분이 이제 아나운서님이잖아요.
네.
그래서 하늘에서 최고의 아나테이너를 낳아서 키우셨다는 말을 들으실 수 있도록 꼭 다시 동기부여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제가, 제가 스물다섯 살 때 시작을 했습니다.
음.
이제 사회에. 딱 그 나이 때, 저 이제 막 시작했을 때 나이인데 그 나이에 어, 젊은 청년분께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위로가 많이 되고요. 근데 사실은 제가 지금 몸이 좋진 않습니다. 저도. 그러니까 그 제가 중간에 아마 기사를 보신 분들은 제가 방송을 좀 쉰 기간이 있어요. 한 삼 주 정도.
예, 예, 맞아요.
예. 오른쪽 눈이 잘 안 보입니다. 예. 그러니까 이, 이게 아무래도 정신적으로 그리고 약간 동기부여가 사라지고 내가 뭘 해야 될까? 이 방송을 계속하는 의미가 있나? 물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하는 게 맞지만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 떠났는데 내가 그 사람이 없는 상황에서 웃고 즐기고 방송을 할 이유가 있을까라는 밤마다 그런 생각을 해요. 혼자 있을 때는 우울하니까. 예. 그래서 옆에서 응원해 주신 분들도 이렇게 많은데 어, 그러다 보니까 건강이 계속 안 좋아지고 근데 그 기간이 저에게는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어, 좀 많이 힘든 시기였었는데 스물다섯에 우리 어, 젊은 청년분께 저런 말을 들으니까 네, 힘이 나고 어, 동기부여가 될 사람들이 또 있죠.
음. 힘이 나시죠? <laughs>
저희 아이들이 있으니까 아이들에게 어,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버지가 저에게 많이 의지가 되셨던 것처럼 우리 아이들에게도 의지가 될 수 있는 아빠가 될 수 있도록 예, 열심히 하겠습니다.